이걸 안 박으면 철근이 움직이니까 그런 거예요?
예, 예, 예.
저는 이거 몇 밀리짜리 해야 돼요?
머리가 십구 밀리미터.
십구 밀리미터?
예, 제일 짧은 거로.
제일 짧은 거요?
이게 너무 길어요.
아, 이건 좀 길어요?
예. 이게 용접해갖고 붙여야 돼, 그러면. 그러면은, 공구리처럼 그 다음날 요거 딱딱 두들겨요. 그러면 여기가 이제 시멘트하고 분리가 되잖아요. 그건 나중에 빼기가 좋아요.
예, 예.
안 두들기고 그냥 놔두면 나중에 같이 들어붙으면은 또 내일 빼면 빼기는 쉬운데 여기 공구리에 붙어갖고 같이 막 떨어져 나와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그래서 한, 한 삼, 사 일 있다가 나무 싹 빼면 돼요. 당겨 올려. 당겨면, 그리고 여기 한 번 더, 더 매야 돼, 이런 식으로.
어, 여기다 한 개 더, 가운데로 한 개 더.
예, 예.
오케이, 오케이.
삼 센티미터 간격으로. 그래서 쭉 놔, 놔뒀잖아요. 그래서 관이 삐뚤어졌잖아요. 요거 맞춰갖고 묶으면은 관이 펴지잖아요.
음. 해봅시다.
힘, 힘 줘서 해야 돼, 이거. 헐렁하게 하면 그냥 돌아.
근데 이게 위로 오는데 나는?
그렇지.
아, 이거, 그러니까 옆으로.
어.
이래갖고,
야, 야, 막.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이렇게 해야지. 아이고.
철근하고 같이 묶는 거 맞죠?
예, 예, 철 같이 묶어야죠.
네네네.
예. 나중에 이 양생 끝나고 나면 저 나무만 드러낼 거죠?
네네네.
예, 예.
타이 자르고.
예. 네, 타일,
예.
잘라야지
타일 자르고.
그리고,
나오겠지.
못 빼. 첫사람 묶으면 딱 끊어야 되는데, 그래서 케이블 타를 하는 거예요.
아, 철, 반생으로 묶지 말고 케이블 타이를 하는, 하는 이유가, 예.
예. 예. 반생으로 묶으면은, 제가 한 테라만 사다 하면 꽉꽉 짜이고 편하긴 한데, 나중에 가시가 생겨, 그러고, 예. 반생 잘랐는데, 그, 끝들이 나오잖아요.
예.
그래서요.
그래서 케이블 타이로 하는 거네요. 아, 공구리는 딱 저 나무 높이까지만 치는 거예요?
예, 예.
그렇지. 두 배, 두 배 이리 많이 갈 건데.
그래서,
이거는 콘크리트 잘 붙으라고 물 뿌려주는 거예요? 아,
분리가, 분리가 되거든요.
아, 예.
밑에 가루가 있으면.
이 앞에부터 깔아주고 나머지 안 깔리면 여기도 깔아야 되니까 거기 나중에 깔고.
요거는 백이십오에 백이십오 정티, 백이십오에 백 레듀샤.
예. 예.
요거는 백에 파이프, 요거는 백에 오십 와이티, 요건 백에 파이프, 요거는 백에 백 엘보, 요거는 백에 오십 레듀샤, 요거는 오십 파이프, 요거는 P 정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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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이거는 자비세요?
네, 자비세라 그래.
아, 이거를 벽에다 딱 고정시켜 주는 거예요?
앙카, 앙카 이거 박아가지고, 앙카 박아서, 예.
예. 안 움직이게끔. 예. 저기 위에 이제 요, 요, 요게 이제 달릴 거네요, 위에.
불어와, 불어와 붙이고, 예. 예.
이렇게 벽에 그렇게 붙겠네요.
예.
예.
이렇게.
예.
예.
아, 여기다가 이렇게.
예, 그걸 깨갖고 여기를 메꾸니까 물이 고여요.
어. 아. 예.
그래서 물 빼, 물 빼는 자리 해놨어요.
사장님, 오늘 이제 공구를 쳤잖아요.
<laughs> 예.
이제 다음 과정은 노-, 이제 사장님 해야 될 건 뭐죠? 다른 이 목장, 농장 사장님이.
예, 예.
이 콘크리트가 마르면, 예, 며칠째.
네. 사장님, 와, 와보세요. 나무 통통통통 두들겨 놔주세요.
이, 마, 이 나무를 통통통 두드려요.
예.
네.
전체 통통통 두들겨 놔주면 이유가 시멘트하고 나무하고 분리되게. 그냥 가만히 놔둬 나중에 빼려면은 딱 들붙어하고 빼기는 거예요.
네.
그래서 통통 두들겨 놨다가 한 사, 오 일 있다가 그 다음에 빼면은 이거 이제 세면 하나도 안 묻어나고 나무 쏙 빠져요.
사, 오 일 있다가 빼라.
예.
통통 두드리는 거는 내일 해야 돼요.
예, 내려야 돼요.
아, 네.
완전 굳기 전에 그렇게 해야 돼요.
네.
그거 지금 안 두들겨 놔두면 나중에 빼기 힘들고요.
예.
그렇다고 내가 이게 다 빼잖아요. 여기 옆에 붙은 게 막 뚝뚝 떨어져 나와.
아.
그리고 골이 정확하게 안 나오고 막 뚝뚝 떨어져 나가 옆에가.
예.
이렇게 기스가 싹 가는 거야.
예.
네.
그, 그것 때문에.
두드리는 거는 내일 두드리고, 나무를 빼는 거는 사흘 후에 빼고, 그 다음 해야 될 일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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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나무 뺄 때 여기서부터 빼기 시작하면 쭉 빠져나가기 시작해요.
네. 네.
타일을 먼저 끊어야지.
타이, 아예 별도로 안 끌어도 아니면 가위 있죠? 가, 닛바람 가위가 딱, 딱 집어넣고 빼면 잘 빠져요.
네. 그 다음에요?
그리고서 구멍을 팔 밀리미터, 팔 밀리미터 뚫었는데 한 뼘 간격으로.
예? 한 뼘 간격으로?
한 뼘. 예. 뭐, 예, 예, 예.
아, 공기 나올 구멍을 한 뼘 간격으로?
한 뼘이 삼십 센티미터 되면 한 삼십 센티미터 뚫어도 되는데 그렇게 되는 사람 없잖아요.
예, 십오 센티미터?
그 평균 그냥 대충 한 뼘 간격으로
이십 센티미터, 십오에서.
예.
그렇게 뚫-, 뚫어주시면 돼요.
응.
그래, 그렇게 하고 퇴비 올리기 전에 반드시 여기다가 왕겨를 꼭 깔아주셔야 돼요.
네. 왕겨를.
예.
예.
왕겨 아까 그냥 똥, 똥 넣잖아요. 홈에 똥이 들어가면은 누르면 다 젖어요.
네.
그러면 구멍, 이게 공기가 못 올라와.
네.
그래서 왕겨를 반드시 깔아주시고,
예.
그리고서 똥을 올리실 때 수분을 반드시 맞춰주셔야 돼요.
네.
칠십 퍼센트에서 칠십오 퍼센트 정도로요.
네.
지금 저 똥은 그냥 갖다 놓으면 발이 안 일어나요.
아, 이런 똥은요?
예.
예.
저거를 첫, 첫 항에
예.
사장님 저거 처음에 여기다 집어넣을 때 아까 저 부숙제 있죠?
네네.
저거 거기다 뿌려 놓으세요.
네네네. 네.
뿌려놓고 또 다르면 계속 섞이잖아요?
네네.
그럼 그 부숙제 잘 돼요. 근데 저기다가
네네네.
써봤어요.
어, 왕, 왕겨나 톱밥을 섞어갖고 수분 좀 맞춰주셔야 돼요.
네. 네네.
철판에는.
네, 알겠어요.
이건 너무 건조한다는 말이죠.
아니, 너무
아니,
그러면
질어요.
질다고, 질다고.
아, 너무 질다고?
거, 거죽,
예, 예.
길지?
거죽만 건조해 보이지 밑은 물탕이라고.
예. 아, 오케이. 예.
지금 보면 속에 파보면요, 푹 빠지면 이거 발 빼기 좀 힘들 정도 그 정도 끈적거릴
예. 아,
한번 덮어줄 걸 그랬잖아?
거예요.
저는 너무 수분이 많다. 예, 예.
아, 예, 저 수분이 많아서 그래요.
예.
그래서 우리가 이게 개념은 우리 조사료 있죠?
예.
네.
조사료가 볏짚이 덜 마른 거 래핑 해놓잖아요.
예.
한두 구멍 뚫어지면은 잘 썩어요, 그건요. 그죠?
네.
바짝 마른 거는 래핑 안 해도 안 썩어요.
예.
또 아주 마른 거를 밖에다 놔두고 구멍 뚫어지잖아요. 그 비 맞으면 비가 들어가잖아요. 그럼 그 부분이 썩어요.
네.
똑같은 거 얘기해요.
예.
수분하고 같이 맞아야지 발효가 되지, 수분 같이 맞질 않으면은 발효가 안, 안 돼요. 저거 그냥 갖다 여기다 놓고 기계 돌리잖아요. 한 달을 돌려도 발효 안 일어나요. 그 지금 옆에 담아놓은 거 있죠? 그걸 뿌려하고 같이 수분 맞춰하고.
네.
세제가 없으면 토박 빨아도 되잖아요.
예. 근데요, 톱밥은 공기가 투과가 잘 안 돼요.
왕겨는 가마니를 들고 소소소소 옆에다 뿌려주면 되네.
요거, 요거 전체 까는데 한 푸대면 충분해요.
아, 가마니 한 푸 대면 돼요?
예, 정부기부터 한
어.
밑에만,
푸대면 충분해요.
예.
아, 밑에만 쫙.
요 골로만 뿌리니까.
네, 고래만.
예.
네.
그리고 일단 발을 다 시켜놨잖아요. 빼내고서 청소할 때요. 요 홈이 좁잖아요.
예.
요게 꼬챙이로 파기 힘들어요.
예.
홈이 있죠?
예.
홈이 한번 쭉 긁어줘요.
호미로요? 예.
예, 한 번만 쭉 긁어줘요. 쭉 긁어 나가고 기계를 돌려요.
예. 예.
그러면 그 구멍으로 왕겨 들어가더니 다 솟아 올라와요.
아, 네.
그렇게 하고 혹시 우리가 저 바깥에 밸브 있죠?
예.
그걸 한번 열어보세요.
예.
그래갖고 물이 고여서 물 빼고 한번 점검하고서 다시 올리셔야 돼요.
네. 네.
그것만 맞춰주시면 그 다음에 잘못되는 거 여기 사장님이 관리를 잘못해서 잘못되는 거예요.
똥 높이 쌓는 것도 얘기해줘요.
이거 높이 쌓는 거 저 옹벽 높이요.
예.
저 무조건 저 정도 쌓으셔야 돼요.
아.
근데 여기만큼 나만큼 싸면 되잖아요.
예, 예, 그 정도 쌓으면 돼요.
아, 이 정도 싸우면 돼요?
예.
예.
이 라인 하나라도 비워놓으면 안 되는 거. 응, 뛰어넘으면 어.
아, 라인을 다 채워야 돼요?
그래.
예.
왜냐면 바람을
왜, 왜냐면 똥이 작잖아요.
그럼 전부 다 채워야 된다는 거지,
예.
예.
이 라인에는.
똥이 작으면 저 네 칸만 한, 한 개만 한쪽만 돌리란 얘기야.
예, 네 칸만 여기까지 다 채워갖고 그래 돌리라는 얘기예요.
한쪽만, 한, 예. 아, 저쪽만 하면 되겠네요.
예.
블로우가 따로 돼 있으니까.
작으면은.
그래서 여기 할 때도 관 있잖아요.
예.
네네.
똥이 관부터 싸는 게 아니에요. 이만큼에서 싸야 위에 둥그스름하게 올라가면서
네네. 그렇죠. 그렇죠.
아.
여기부터 싸면 글로 바람이 다
다
어,
솟아나오죠.
새버리니까, 예. 아.
그 저쪽에도 지금 공구리 바닥 있지, 저쪽에 본바닥 거석들이 쌓아 올려야 둥그스름하게 올라오잖아요.
예, 예. 예.
그거만 맞춰주시면은
하여튼 일 미터 이상 쌓아 올리면 돼요?
예, 최소한 일 점 오 미터 이상.
예. 예. 처음에 뭐 요소비료 이런 거는요?
아, 요소비로 저기 저건 질소질이 많을 것 같아요.
없을 경우에.
그래서 그렇게 요구되진 않아요.
아. 어떤 경우에 요소비료를 넣어요?
근데 이제 그 다음에 소는 발효된 거랑 섞어서.
예?
어떤 경우에 요소비료를 넣어요?
그러니까 자주 칠 경우에 우리가 저기 축사에서 깔은 지 얼마 안 됐는데 좀 질다 그래갖고 또 쳐내버리잖아요.
예. 예.
그럴 때는 이게 미생물이 질소를 먹이로 삼아요.
예.
근데 질소 성분이 부족하면은 발효가 잘 안 일어나요.
예.
그때는 어떻게 하냐면 똥 치기 전에 우방에다가 비료 살포기 갖다 쫙 뿌려요.
요소비료를 비소살포.
요소 비료를 여기 짧은 한, 한 푸대 갖고도 남아요.
예.
그 똥칠 자리만 쫙 뿌려놓고서 한 이틀, 하루 이틀 있다가 그런 소가 쫙 밟아서 섞어 놓잖아요.
예, 예.
그 다음에 똥 쳐놓으면 자동으로 다 섞이잖아요.
예.
음.
여기다 놓고 섞으려면은 안 섞이는 게 있잖아요.
아우, 예, 예, 예.
그래서 소가 섞어주는데 왜 사람이 섞으려고 그래요?
아, 그렇게 해서 똥을 치우, 치우면 된다고.
그렇게 하면 돼요. 그리고 한번 발효된 거는 이게 발효 씨앗이에요. 이거는.
예.
절대 다 버리시면 안 돼.
조금 남겨놔요?
남겨놨다가 저 똥 치잖아요.
예. 예.
축사에서 그 다음에 지른 게 나오잖아요.
예.
이거 말린 게 나가 있잖아요.
예.
마른 거하고 지른 거하고 마른 거하고 섞어서 올리시면 돼요. 저는 그렇게 해요. 좀 지른 거 네 바가지, 네 바가지에다가 마른 거 한 바가지. 그래갖고 올리면서 섞어지잖아요.
예.
그러면 자동으로 섞어지잖아요.
예.
그럼 발효가 잘 일어나요. 그게 부숙제 씨앗이에요. 그게요.
어.
부숙제 넣는 것보다 그게 효과가 더 좋아요.
근데 우리 거는 많이 질질 않기 때문에.
음.
사장님, 그러면은 이 블로우를 오 일 돌리고 똥 싸자마자 오 일 돌리고 오 일 쉬고 또 오 일 돌리고 그러면 끝이에요?
예, 오일 쉬었다가, 예, 예. 그래서 좀 부족하다 싶으면 한 번 더 돌리고, 예.
한 번 더요? 예.
십오 일, 십오 일 돌려서
그래갖고 십오 일 연장 돌리는 것보다는 내가 실험해 보니까 이렇게 타이밍을 두고 쉬었다 돌리는 게 바로 저 다 잘 일어나요.
예.
이게 바, 발효열이요. 이틀째부터 김이 올라오기 시작해요.
예.
삼, 사일째가 가장 높이 올라와요.
네.
게다가 김이 죽어요.
예.
그때 기계를 끊어요. 그래서 오일을 돌리고 끄라는 얘기가 그 얘기예요.
온도는 얼마 정도까지 올라갑니까?
온도가 제가 최고가 팔십 도까지 올라가고요.
예.
그게 영하 십오 도 때 재봤어요.
예.
맨발로다가 티비 때문에 올라가지 못해요.
자, 각목하고 그거, 그거 하고 딱 오늘 사온 것만 말씀해 주세요. 그거 사온 재료들 있잖아요.
예.
와이메시 열두 장.
열네 장, 열네
와이메시 열두 장.
열네 장이요?
예,
아,
장, 열네 장.
예.
예. 여기 추가했으니까 열네 장.
예.
어, 열네 장.
직선으로 된 육 밀리미터 파이프, 오십 밀리미터 파이프.
오십 밀리미터 파이프.
어.
그게, 어, 맞, 맞아요.
열두 번.
열두 번이요.
예, 적, 직선으로 된 거 열두 개.
열두 번.
예, 예.
예.
어, 직관 열두 번.
직관, P관.
예.
어.
P관 오십 밀리미터 열두 개.
예.
그리고
그다음에 철근.
철거는
철구는 스무 가닥.
팔, 팔 밀리미터, 팔, 팔 미터, 팔 미터 스무
스물 가. 팔,
아, 그건 팔 미터는 기본이고요.
가닥. 아, 그러니까 그거 해서 너무
그, 그 이상 나오는 게 없어요, 사실.
아, 팔 미터 스무 개.
어,
아, 그거 십삼 밀리미터.
예. 바닥에 아까 고정했던 거죠?
예, 십삼 밀리미터로.
십삼 밀리미터,
십삼 밀리미터.
예.
예. 그리고 앙카 볼트
앙카볼트 서른 개.
십구 밀리미터 서른 개,
서른 개. 예. 케이블 타이는 두 단, 길이는
케이블타 두 단. 예.
사십오.
사십.
사십오 밀리미터, 두, 사십오 센티미터 두 단.
예. 사십오 센티미터 두 단. 예.
예. 저쪽 와, 파이프는 이제,
어, 백이십오 한 번, 백 두 번, 오십 한 번.
예. 네. 예.
백이십오는 내가 갖다 줬잖아요.
아, 그래?
<laughs> 네.
음.
한 뼘이 부족, 필요해도 산 거, 사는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한 번을 사야 되잖아.
그리고 blower 두 개.
예.
아, 브로워 두 개.
정티 두 개.
백이십오 정티 두 개.
하나, 아, 두 개.
두 개.
예.
음.
그리고 소켓 백이십오에 백짜리 네 개.
그리고 백,
네 개.
네 개. 그리고 예.
예, 백짜리 T가 네 개.
백짜리 티 네 개.
예, 엘보 네 개.
엘보 네 개.
예. 그렇게 들어갔어요.
아니죠. 백에 백에 오십 레드샤 네 개.
그리고 발보, 발보 여덟 개. 그렇죠. 그렇죠.
예.
그게 답니다.
그, 그, 그 그림 그려주고 줘라 그냥.
네.